요즘 잊을만 하면 들려오는 소식이 있습니다. 미국의 5세대 전투기 F-35 도입에 제동을 건 나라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최근 관세 협상 문제와 점점 비싸지는 운용 비용으로 인해 F-35는 그 성능에도 불구하고 몸값을 감당하기 힘들어하는 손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은 여태껏 서구권에서 유일한 5세대 전투기 개발국으로서 독점적인 시장을 거머쥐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울며 겨자 먹기로 아무리 비싸도 F-35를 사서 쓸 수밖에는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점점 그걸 포기하는 나라들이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는 가격의 문제도 있었지만 미국의 독점이 깨지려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곧 미국 외에 또 다른 5세대 전투기 개발국이 시장에 나타날 낌새를 전 세계 여러 국가들이 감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바로 한국이 될 수도 있죠. 최근 한국은 KF-21 개발 프로젝트의 사업 일정을 1년씩 앞으로 당겼습니다. 보통 지연이 발생하면 몰라도 앞당기는 경우는 잘 생기지 않는데 말입니다. 한국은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개발 사업을 진행시켜 머지않아 미국의 독점 시장을 깨부술 작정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은 점점 환장할 노릇인데요. 또 F-35 구매 계약이 엎어지게 생겼습니다. 얼마 전 스위스에서 10조 원 규모의 F-35 36대 도입 계약이 취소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2021년 후보 기종으로 경쟁이 붙은 라팔과 F-35 중에서 후자를 골라서 2027년 인도를 기다리고 있던 스위스. 그런데 지난달 미국에서 스위스 측의 비용이 약 1조 7천억 가까이 늘어날 수 있다고 일방 통보해왔습니다. 이렇게까지 갑작스레 큰 변동이 발생한 원인은 역시 관세로 스위스가 미국으로부터 무려 39%의 관세율을 부과받았기 때문입니다. 전투기 신규 도입 사업 자체가 국민투표에서 아슬아슬하게 통과되어 진행되던 스위스는 미국의 변덕에 가격이 휙휙 바뀌는 기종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스위스 야당은 F-35 구매 계획 취소안을 연방의회에 공식 제출한 상태입니다. 이 취소안 발의자들은 미국이 안보 파트너로서 믿을 수 없게 되었다며 스위스가 유럽 파트너들과 함께 주권에 입각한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위스 대통령이 속한 여당 역시 현지 매체 인터뷰에서 F-35Z 전투기가 다시 정치적 쟁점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현 상황에서 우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계속 F-35 도입 사업을 진행할 수는 없다며 중단할지 계속할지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죠. 그는 손해를 감수하고 계약을 해지할지 혹은 우리가 이미 대금을 지불한 것만 인도를 받고 미국으로부터 오는 그 다음번 인도분은 중단시킬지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과 거의 똑같은 이유들로 F-35는 요 근래 들어서만 벌써 네 번째 사업 철수 위기에 몰린 상태입니다. 스페인은 얼마 전 F-35 구매 계획을 보류하고 유로파이터와 스페인 산업계가 참여하는 프랑스 독일 합작 프로젝트 FCAS 중 하나를 선택하는 쪽으로 방침을 전환했습니다.
포르투갈 국방부는 정부의 F-35 구매를 건의했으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것을 계기로 방침이 흔들려 선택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역시 트럼프 행정부와 관세 문제로 갈등을 겪은 후 F-35 구매 계획을 재검토하기 시작했죠. F-35는 현재 사실상 유일한 5세대 전투기 확보 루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판매가 가능한 다른 5세대 전투기는 러시아와 중국제이며 보통은 5세대 전투기를 사려는 이유 자체가 이 두 나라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정책이 이렇게 되어버린 이상 5세대 전투기의 확보 수단이 공중에 떠버린 상태입니다. 그나마 걸어볼 만한 내기는 전 세계 여기저기서 진행 중인 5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뿐이죠. 현재 KF-21은 그렇게 붕 뜬 수요의 착륙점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KF-21은 다른 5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에 비하면 가장 앞서 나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의 맨땅에서 시작하는 수준인 다른 나라들에 비해 KF-21은 진화적 개발을 선택하여 실제로 양산되고 있는 4.5세대 기종이 있습니다. 개발사인 카이가 공언한 바에 따르면 여기서 5세대화 시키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하고요. 만약 그 시점까지 F-35의 비용 및 정치적 리스크가 이어진다면 가장 빠르게 완성된 KF-21이 F-35로부터 분산된 수요를 상당 부분 챙겨가게 될 것입니다. 물론 4.5세대인 지금조차도 수많은 나라들로부터 문의를 받으며 인기를 끄는 상황이고요. 올해 들어 다름 아닌 초음속 전투기가 대한민국 최고의 놀이기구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물론 아무나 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첫 탑승 때의 감동으로 벌써 두 번째 타러 온 손님도 있죠. 바로 UAE인데요. 지난 4월에는 UAE 공군 방공사령관이 한국을 찾아 KF-21 복좌기의 후방 좌석에 앉았던 바 있는데 얼마 전에는 국방부 차관이 한국을 또 방문해 KF-21을 탑승했습니다. 한국 측에서도 앞선 비행보다 더 극진한 대접을 제공해줬습니다. 한국 공군에서도 공군 참모총장이 나서서 UAE 국방차관과 아예 우정비행을 한 겁니다. UAE 국방차관은 KF-21에 탑승하고 우리 공군 참모총장은 T-50에 탑승해서 호위기로서 함께 날았습니다. 하늘 위에서 실시간 교신을 나누면서 말입니다. 실은 해외군의 순회 인사가 타국 전투기를 탄다는 것조차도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 그게 두 번째 일어난 데다가 이번에는 공군 출신 인물도 아니었습니다. UAE 내부에서 KF-21의 훌륭한 점은 공군 출신이 아니라도 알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게다가 국방차관이면 무기 도입 사업의 실무자급에 해당하고 이번 비행 이후에는 한국과 국방 외교적 관계 자체를 격상시키려는 논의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기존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넘어서 특별 전략적 동반자로 별도 취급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UAE와의 KF-21 도입 논의가 상당 수준까지 진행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로 KF-21이 중동 전투기 시장의 최대 변수로 등극했다는 평가입니다. 최근 한국은 이러한 입지 변화를 확인하고 KF-21 사업을 가속시켰습니다. 원래는 3년 뒤부터 양산기에 적용될 예정이었던 공대지 공격 능력을 2년 뒤까지 완전히 확보하는 것으로 조정하고 스텔스 형상의 분산형 적외선 영상 시스템 EODAS 탑재와 전자전 통신체계 개량, 데이터 링크 개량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내부 무장창까지만 확보하면 5세대 전투기의 최소 조건이 모두 채워지죠. 물론 그에 관한 계획도 있습니다. 때는 UAE 사령관이 처음 한국을 찾아와 KF-21 생산 및 훈련 시설을 둘러보고 실제 탑승하여 비행까지 했던 시기. 이때의 홍보 자료와 영상이 카이와 방위사업청을 통해 많이 공개가 되었는데 그 중 하나에서 특이한 정보가 노출되었습니다. KF-21의 디지털 계기판이 찍힌 모습이 있었는데 계기에 표시된 탑재 무장의 모습이 지금의 KF-21과는 뭔가 달랐던 것입니다. 현재 KF-21은 하부의 반매립형 무장창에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4발 탑재합니다. 그 탑재 형상을 보면 일렬로 가지런히 줄을 맞춘 상태인데요. 계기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약간 지그재그 형태로 미사일이 6발 탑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미사일의 종류도 형상으로 보아 미티어가 아닌 암나무로 여겨지는데요. 미사일의 형태 그대로 기체 하부에 홈이 파여 있는 반매립 무장창으로는 저런 형상으로 미사일을 탑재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즉 KF-21 기체 하부 무장창에 대한 또 다른 목표 성능이 이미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말할 것도 없이 그 정체는 완전 스텔스화의 필수 조건인 내부 무장창입니다. 영상에서 그것이 계기판에까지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면 한국이 이미 내부 무장창 확보에 대비한 훈련까지 하고 있다고 여겨지는 상황. 더 나아가 지난달 대전에서 열린 항공우주무기체계 기술발전 콘퍼런스에서 카이는 KF-21의 성능 개량판인 KF-21EX가 2000파운드 벙커버스터를 탑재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F-21EX는 내부 무장창을 탑재해 스텔스 성능을 완성함은 물론 유무인 복합 전투 기능과 AI 기술을 통합하여 현존 5세대를 뛰어넘는 5.5세대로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카이는 설계 당시부터 확보해놓은 기체 하부 공간을 내부 무장창으로 활용하여 현재와 동일한 수준의 공대공 무장 능력과 세계 최고 수준의 공대지 무장 능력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대공 무장으로는 현재와 같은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들어가고 공대지 무장으로는 무려 2000파운드급 벙커버스터 유도폭탄까지 들어갈 것이라는데요. 카이가 공언한 내용에 따르면 이 단계까지 KF-21의 현재 형상을 바꾸지 않으면서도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형상의 전면 재설계를 거치지 않고도 이만한 무장 능력을 선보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란의 지하 핵시설을 쓸어버린 것으로 화제가 되었던 벙커버스터는 현재까지는 오직 F-35만이 탑재와 투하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워낙에 크고 무거운지라 그만한 게 들어가는 넉넉한 무장 탑재 능력은 물론 그걸 달고도 적 방공망에 들키지 않을 만한 스텔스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KF-21EX는 바로 그 수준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만약 개발에 성공한다면 F-35의 좋은 대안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최근에는 극초음속 공대지 유도탄에 대한 개발이 시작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러시아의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과 비슷한 능력을 갖춘 미사일이 목표로 KF-21로 공중발사해 사거리 1000km 이상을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날며 방공망 회피 능력까지 갖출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공개된 내용으로 적의 전력망을 무력화시키는 장거리 정전 유도탄의 개발도 마무리 단계라고 하는데요. 다른 이름으론 soft bomb 혹은 블랙아웃 폭탄이 있죠. 블랙아웃 폭탄은 말 그대로 적진의 블랙아웃을 일으키는 폭탄을 말합니다. 주요 목표물은 발전소나 배전시설인데요. 블랙아웃 폭탄은 마치 일반적인 집속탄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 발사 후 특정 시점에서 자탄을 흩뿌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목표물 상공에서 확산에 성공한 블랙아웃 폭탄은 자탄 내부의 탄소 섬유를 넓은 범위에 풀어놓습니다. 이 탄소 섬유에는 니켈이 함께 혼입되어 있는데요. 마치 거미줄처럼 넓게 퍼진 탄소 섬유는 바람의 흐름에 따라 휘날리면서 목표물인 발전소나 배전소의 송전선에 걸리게 됩니다. 전기가 잘 통하는 소재로 이루어진 섬유가 송전선에 걸쳐지게 되면 그 섬유를 따라 초고압의 전류가 새어나가게 되고 만약 섬유가 여러 줄의 송전선에 동시에 걸쳐지기라도 한다면 즉시 합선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블랙아웃 폭탄이 흩뿌린 수천 수만 가닥의 섬유는 전력시설의 송전선의 거미줄처럼 얽혀 동시다발적인 합선 사고를 발생시키고 적진의 전력망을 마비시키기에 이릅니다. 적들은 고전압이 걸려있는 섬유를 직접적으로 철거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따라서 섬유가 고전압에 못 이겨 스스로 다 타버릴 때까지 최대 15시간에 이르는 정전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하죠. 단순히 생각해서 10시간이 넘는 정전 상황이 되면 삶이 얼마나 불편해질지 어렵지 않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로 동작하는 기기들마저 충전을 하지 못해 멈춰버리면 그야말로 석기시대로 되돌아간 것 같은 상태가 되겠죠. 블랙아웃 폭탄이 소리 소문 없이 전력망을 마비시켜버리면 적진에 상당한 혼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한 무장 능력을 스텔스 성능과 함께 갖추게 될 KF-21. 중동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F-35를 버리고 갈아탈 대안으로 고심할 만도 한데요. 조만간에 UAE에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고 앞으로 또 다른 나라의 관심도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